여러분, 영화 기생충으로 칸 국제영화제와 미국 아카데미 시상식을 제패한 감독 다들 아시죠? 바로 봉준호 감독인데요. 작품, 각본, 감독, 국제장편 영화상까지 휩쓸면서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만들었었죠. 봉준호 감독이 이 놀라운 작품의 시나리오를 쓰는데 혹시 얼마나 걸렸는지 들어보셨나요? 여러 인터뷰에 내비쳤듯이 봉준호 감독은 기생충의 최초 아이디어를 떠올리고 시나리오를 쓰는 데까지 토탈 사 년 정도가 걸렸다고 합니다. 그러면 시나리오 작업만을 하는 것은 얼마나 걸렸을까요? 놀랍게도 사 개월이 걸렸다고 합니다. 여러 인터뷰에서 밝혔듯이 손님이 없는 카페를 전전하면서 시나리오를 썼다고 말을 했죠. 그렇다면 아이디어부터 완성까지는 사 년, 쓰는 데에는 사 개월, 각각 어떤 의미일까요? 최초로 기생충의 아이디어를 떠올린 봉준호 감독의 사 년 전을 천천히 추적해 보겠습니다. 영화 내용을 어떻게 구성할지 좋은 아이디어가 떠오를 때마다 그는 어딘가에 기록을 했을 것입니다. 잘 아시겠지만 봉준호 감독이 메모광이라는 건 널리 알려져 있습니다. 아이디어를 글로 적기도 하고 그림으로 표현하는 것도 능숙해서 그는 태블릿과 스마트폰에 쉬지 않고 메모를 한다고 합니다. 이 과정이 약 사 년 동안 지속이 됩니다. 메모가 상당히 쌓이겠죠. 아마 이렇게 자료가 어느 정도 쌓일 때는 중간중간 플롯을 탄탄히 구성해보는 과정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글감이 점차 쌓여가고 쌓인 글감을 바탕으로 플롯을 세우다 보면 기생충 시나리오의 윤곽이 점차 잡혔을 거고요. 자, 그리고 어느 정도 전체 구성이 선명해지고 거의 모든 재료가 모였을 때 사 개월간 집중적으로 몰입해서 시나리오를 썼던 것입니다. 저는 이 사 년을 잠복 생산기라고 부릅니다. 온갖 영감을 메모로 남김으로써 뿌리에 양분을 주는 것입니다. 그렇게 보이지 않는 곳에서 컨텐츠는 계속 자라날 수 있죠. 혹시 봉준호 감독이 기생충 때만 그렇게 작업한 것이 아니냐고요? 그렇지가 않습니다. 봉준호 감독의 이름을 대중에게 각인시켜준 영화 괴물의 경우를 보면 그 잠복 기간이 상당히 길었습니다. 천구백팔십칠 년 당시 고삼이던 봉준호 감독은 잠실대교 교각에 뭔가 매달려 있다가 떨어진 것을 보았다고 합니다. 그렇게 괴물의 아이디어가 시작이 되었고요. 봉준호 감독은 그렇게 머릿속으로만 여러 아이디어를 incubating 하다가 이천 년 미군의 맥팔랜드 사건을 뉴스로 마주하게 됩니다. 주한미군이 한강에 독극물을 방류한 사건이었죠. 봉준호 감독은 그 순간을 이렇게 회고합니다. 내 영화에도 안성맞춤의 사건이 터졌고 그것이 이 영화의 오프닝이 될 수밖에 없었다라고 말이죠.
이런 식으로 잠복 생산기는 몇 개월에서 몇 년까지 걸리기도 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잠복 생산기는 내 컨텐츠의 뼈대가 잡혀나가는 시간입니다. 컨텐츠의 씨앗을 뿌리고 incubating을 시작하고 보이지 않는 지면 아래서 컨텐츠의 뿌리를 키워가는 시간이죠. 내 컨텐츠 씨앗에 계속해서 양분을 주며 그 뿌리를 점점 키워나가는 단계입니다. 이제 그러면 잠복 생산기의 컨텐츠 생산자가 해야 할 일 세 가지에 대해 소개드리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로는 내 컨텐츠의 모델이 되는 컨텐츠 찾기입니다. 컨텐츠 생산자는 컨텐츠의 결과물을 상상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 잠복 생산기쯤에 와서는 컨텐츠 생산자가 자신의 컨텐츠에 대해서 점차 하나의 상을 상상하며 그려나가야 합니다. 그동안 충분하게 뿌리를 내린 컨텐츠가 이제는 어떤 모습이어야 할지 윤곽을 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이때 저는 영화 감독들의 방식을 많이 참고했는데요. 영화에서 흔히 오마주라는 것이 있죠. 감독이 존경하는 선배 감독의 영화의 특정 장면을 따와서 존경의 의미로 자신의 영화에 비슷한 느낌의 장면을 삽입하는 것 말입니다. 저는 컨텐츠를 만들 때 이 발상으로 제 컨텐츠의 모델이 될 만한 것들을 여기저기에서 찾아내곤 합니다. 우리는 모델이 되는 컨텐츠를 몇 가지 상정해 놓을 수가 있습니다. 단 하나의 컨텐츠만 참고할 필요는 없습니다. 예컨대 저는 컨텐츠의 전체적인 tone and manner는 A 컨텐츠를 참고하고 컨텐츠를 소개하고 설명하는 방식은 B 컨텐츠를 참고하고 목차를 구성하는 방식은 C 컨텐츠를 참고합니다. 이런 식으로 말이죠. 그렇게 모델이 되는 컨텐츠를 다양하게 찾아내다 보면 너무나 막연했던 내 컨텐츠가 이제는 점점 뚜렷한 모양을 갖추는 것을 보게 되실 겁니다. 윤곽이 드러나면 컨텐츠를 만드는 속도도 빨라지기 마련이죠. 한 가지 예로 들자면 제 책의 경우에 목차를 잡을 때 엠아이티 미디어랩의 학장인 조이 이토라는 사람이 쓴 나인이라는 책의 목차를 모델로 삼았습니다. 이 책은 권위보다 창발 혹은 지도보다 나침반이라는 식으로 대꾸 형식으로 목차가 이루어져 있는데요. 저는 그것이 인상적이어서 그걸 모델 삼아서 제 책의 목차를 만들 때 비슷한 구조를 가지고 왔습니다.
물론 이때에도 조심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콘텐츠 생산자가 자신만의 오리지널한 이야기가 전혀 없으면서 다른 콘텐츠의 핵심 내용만을 전면적으로 가져오면 그것은 소위 짜깁기나 가치가 많이 떨어지는 콘텐츠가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콘텐츠 씨앗을 잘 지키면서 모델 콘텐츠에서 참고할 것을 재치있게 내 콘텐츠로 가져온다면 여러분만의 콘텐츠가 아주 매력적인 콘텐츠가 될 것이라 생각합니다. 잠복 생산기에 해야 하는 두 번째 일은 바로 질문 만들기입니다. 콘텐츠란 사실 하나의 커다란 질문에 대한 대답입니다. 콘텐츠 생산자가 얼마나 중요한 질문을 떠올렸는지에 따라서 콘텐츠의 수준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러면 어떤 질문들을 던져볼 수가 있을까요? 질문의 종류에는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내 콘텐츠는 무엇에 관해 이야기를 하는가? 내 콘텐츠는 어떤 가치를 전달하려고 하는가? 내 콘텐츠를 소비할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첫 번째 질문은 왜 중요할까요? 한번 우리가 접하는 콘텐츠 한 가지를 자세히 들여다보세요. 콘텐츠란 어떤 질문에 대한 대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책 한 권은 그 자체로 커다란 질문에 대한 대답이 될 것이고요. 예를 들자면 저의 회사 말고 내 콘텐츠라는 책은 왜 콘텐츠를 만들어야 하는가 라는 커다란 질문에 대한 답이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처음 콘텐츠를 만들기 시작했을 때 만났던 조언들은 하나같이 목차부터 만들라는 것이었습니다. 어떤 책을 보아도 그렇게 쓰여 있더라고요. 그런데 머릿속에 아무것도 없고 어떤 주제가 될지도 모르는 제 씨앗을 가지고 단번에 목차를 쓰기는 어려웠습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목차를 짜세요 라는 말은 콘텐츠 초심자에겐 상당히 어려운 일입니다. 생각처럼 잘 되지가 않습니다. 초심자는 자신이 무엇을 만들어야 할지 머릿속에 그리기가 어렵습니다. 그 때문에 목차를 잡다가 곤란해져서 결국 콘텐츠를 시작하지 않게 되고 말죠. 그래서 저는 대신에 질문을 만들어 보시라고 권합니다. 스스로 자신의 콘텐츠에 대해서 계속 내 콘텐츠는 무엇에 관해 이야기를 하는가 라면서 꼬리에 꼬리를 무는 질문을 던져보는 것입니다. 대답이 나오지 않아도 괜찮습니다. 이 질문 리스트를 잘 모아두세요. 어딘가에 적어두세요. 나중에 이 질문들은 위계를 갖게 될 것이고 마치 카드 뒤집기를 하듯이 질문을 뒤집어 보면 이것이 자연스럽게 목차가 되어줄 것입니다.
두 번째 질문은 왜 필요할까요? 많은 분들이 종종 자신에게 있었던 일, 그러니까 일기에 가까운 컨텐츠를 만들곤 합니다. 물론 연습 삼아서 만들어 볼 필요도 있죠. 그렇지만 있었던 일을 열거하는 것만으로는 컨텐츠의 가치가 높다고 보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질문이 필요한 것이죠. 내 컨텐츠를 통해서 누군가에게 의미를 줄 것인지, 재미를 줄 것인지, 내가 배운 것을 잘 정리해서 전달하고 싶은 것인지 스스로 분명히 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여러분의 컨텐츠엔 분명 특정한 가치가 있을 것입니다. 이를 수면 위로 끌어내기 위해서 두 번째 질문을 던져보세요. 이제 세 번째 질문입니다. 컨텐츠를 만든다는 것은 그것을 소비할 사람과 소통하겠다는 것입니다. 내가 공을 들이고 힘들여서 만든 컨텐츠가 세상에서 잘 소비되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도록 내 컨텐츠를 볼 사람들에 대해서 상상하고 이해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간단히 말해 구독자, 독자에 대해서 파악을 하고 그들이 어떤 것을 기대할지 천천히 가늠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들에 대해 폭넓게 이해할 때 우리는 컨텐츠의 가치를 잘 전달할 수 있겠죠. 앞선 질문 세 가지에 대한 답을 찾기 위해서 해야 하는 일이 바로 관찰하기입니다. 우리가 하루에도 여러 번 소비하는 컨텐츠를 한번 떠올려 보세요. 아마 무의식 중에 지나쳤지만 어떤 컨텐츠든 댓글이나 후기 등이 있기 마련입니다. 사실 이 댓글과 후기를 비롯한 모든 반응들은 아주 귀중한 데이터입니다. 이런 반응을 남긴다고 보상이 있는 것도 아닌데 사람들은 컨텐츠에 대한 자신의 의견을 매우 진솔하게 남겨놓곤 합니다. 사람들이 남겨놓은 이런 반응들을 그저 지나치지 말고 유심히 관찰해 보시길 바랍니다. 평소라면 그저 지나쳤을 댓글 반응도 내가 컨텐츠 생산자가 되기로 한다면 귀중한 인사이트를 많이 줍니다. 제 경우에는 책을 쓰기 때문에 유사한 주제에 대한 책의 후기를 찾아보는 편입니다. 그런 후기와 서평을 찾아 읽다 보면 사람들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보다 선명히 알 수 있게 됩니다. 또 요새는 유튜브와 같은 소셜미디어의 댓글도 많이 살펴보곤 합니다. 그곳에서도 비슷한 주제를 이야기하는 콘텐츠가 있기 마련이고 그곳에 있는 반응을 관찰하는 것이죠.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잠복 생산기의 컨텐츠 생산자가 해야 할 일이 세 가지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첫째, 모델 컨텐츠를 찾고, 둘째, 자신의 컨텐츠에 대해 질문을 던지고, 셋째, 또 세상의 반응을 관찰하라는 이야기였습니다. 물론 잠복 생산기에는 스스로 잘 하고 있는 건가 당연히 의심이 되고 걱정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컨텐츠가 잡힐 듯이 눈앞에 보이는 시기가 아니기 때문이죠. 그러나 조급해 마시고 먼저 잠복 생산기에 할 수 있는 일들을 부지런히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느새 견고하게 뿌리 내려서 꽃 피울 준비가 되어가는 컨텐츠의 모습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